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여기가 쭉쭉 가래 이렇게 밀어도 안 받아서 여기 되면은 이거는 굉장히 맛이 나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늘어주면은 과연 득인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받아주고
네, 음.
이렇게 지키게 되거든요.
아,
예. 그냥 가장 단순한 끝내기는 여기 뒀을 때 일단 막을 수는 없죠. 이거는 사니까 늘어야 되고 이쪽 당하고 당하는 맛이 있고요. 역시 이제 봉쇄당했을 때는 여기가 맛이 꽤 있습니다.
들어가면 안 돼.
어, 물론 이제 잘 안 나오겠지만 한 가지만 이렇게 한번 보면은요. 이거는 사활이 어떻게 되나요?
죽어, 죽어 있어요.
예?
죽어 있어요.
사망이요?
사망, 사망.
예?
예.
어, 잘못, 잘못 공부 <laughs> 배우, 예, 잘못, 잘못 배우신 것 같은데.
아니, 홍태선은
어,
먼저 제끼는 게 있어서 쉽진 않은 것 같은데.
표정을
아, 패예요, 패. 예, 예.
먼저 제끼는 게 있어서.
여기 젖히는 수가 있어서 패예요. 예.
아, 저쪽에.
아, 먼저 졌구나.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제 강의 많이 들으셨으니까 이거 사활은 아시죠?
예, 치죠.
예, 이거는 잡는 수. 예. 근데 모르시는 분이 더 많으신 것 같아서.
하고,
예.
몰라요.
치죠.
이제 여기가 급수예요.
그러니까
예. 이거, 이런 거 두면 이제 막아서 이거는 패예요. 끊으면 다 쳐갖고 꼭 이거를 먼저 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들어간다.
예, 그리고 이제 들어가고
자축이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끊으면은 원래 이게 이렇게 돼서 패인데 나가면 양쪽이 못 들어가서 이 백이 잡히는 형태인데요.
자축 양자축.
근데 이제 이 형태는 여기 젖히는 수가, 그러니까 이런 형태는 여기 돌이 관계없이 이 정도만 있어도 이 젖히는 수는 꼭 있어요, 거의.
아, 백이
젖히면 일로 받으면은 이제 이렇게 구자로 둬서요. 아, 호구로 쳐서 팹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둬서 사는 수하고 여기 끊는 수하고 이제 맞보기예요, 계속. 예. 그렇다고 이렇게 받는 거는 요거는 이제 사활입니다. 어떻게 되죠? 이런 거 이제 빨리 보셔야 돼요.
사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어디 둬서 딱 산다 얘기를 하셔야죠. <laughs> 사는 거. 그, 예?
이에스에 들어와 이에스, 이에스.
예, 어우, 예, 여기 맞아요.
어.
네, 이걸로 살았습니다. 예. 근데 일로 뒀어요. 이거는 뭘까요? 이렇게 산다고 하면 이건 뭘까요?
요돌이 없으면은 이렇게 둬도 살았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요돌이 지금 있기 때문에 뭘까요?
나오는데.
패죠, 패. 패예요. 예. 이 형태는 이제 여기를 두고 요 붙이는 수가 있어서 패 형태입니다. 예. 일로 두는 거는 이거 잘못 찍으신 거예요. 이거 손해가 큽니다. 예. 일로 두고 막을 때 이렇게 젖혀갖고, 예, 단패입니다. 예. 기분이 좀 나쁜 형태예요. 근데 여기가 이제 대부분 이렇게 뛰는 자리가 정수입니다. 뛰는 수를 두면은 살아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기가 없으면은 뭘까요? 아니, 죽은 줄 아는데 <laughs> 어떻게.
사망.
음.
서거.
어떻게 해서 잡을 수 있죠? 네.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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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인가?
R, 일단 일, 일 아래, 일 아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둬서요.
네. 일단 그건 놔야 돼. 거기.
젖히면 어떻게 되죠?
저는 먼저 졌죠.
네.
아,
먼저 지금 막으면요.
단수잖아.
네.
하고 단수.
또 단수 치고. 저쪽.
이 먹을 수밖에 없고, 예, 이것, 이것도 이제 반은 살아가죠. 예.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잡아도 그 약간 이거 손해를 좀 봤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선 먼저 하는 건 좀 손해입니다. 예. 근데 죽지는 않아요. 여기 젖히는 수가 있어서 계속 죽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가 젖혀져 있으면은 무조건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여기 이 모양이. 예. 그러니까 물론 뭐 이런 맛도 있고요. 맛이 꽤 있어요. 이런 형태가. 예. 예, 실전은 그냥 받았기 때문에 이제 붙이는 수를 당했어요. 어, 붙이는 수를 당했을 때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두는 수는 이제 막는 수가 정수입니다. 호구치고 있게 되고요. 여기를 백이 또 단수를 치면은 여기가 또 맛이 또 나빠요. 그래서 흑도 여기 젖혀 있는 거를 보통 둡니다.
근데 이 간격이 괜찮아요, 지금. 아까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이건 넓어요, 꽤 그래도. 예. 이것이, 이 모양이 이제 보통 모양이고요. 실전은 일로 나갔어요. 물론 이렇게 나가는 수도 있어요. 있는데, 어, 집을 지을 때는 이렇게는 안 나갑니다. 왜냐면 손해가 좀 크기 때문에요. 여기를 잇고 늘면은 흑은 보통 이거 또 밀어갑니다. 여기는 밀어가고 받아줄 때 여기는 이제 나중에 끊어서 활용하는 맛도 있고 이 붙여서 활용하는 맛도 기분이 굉장히 나쁩니다. 근데 이제 이 형태에서 여기가 뭐 맛이 좀 있을까요? <laughs> 없을까요? 네, 아니, 너무 찍으시는 <laughs> 분들. 네. 만약 수를 낸다 그러면 어디가 급소처럼 보여지나요?
사의 R, 사의 R,
음.
사의 R.
사의 알. 네.
그 후에 평면대
그 후에요. 예, 뭐 일단 좋은 자리예요. 예, 급, 첫 번째로 급소 자리입니다. 예. 뭐 이렇게 받아주면 이건 치받고 넘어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일로 받는 거는 여기를 두고 끊을 때 나가면 여기하고 맞보기가 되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
이, 이 수가 할 때 꽤 기분 나쁜 맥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뚫고 들어 삼의 P로 뚫고 들어가면
사람이에요. 이게
예.
안에 사람 같은데.
어, 가, 같은, 같은 데는 안 되는데. <laughs> 예, 같은 데는.
아니면은 삼의 Q를 들어가.
예. 일단 수읽기를 한번 해보시죠. 예. 한 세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첫 번째로는요, 여길 들어와서 이쪽을 끊고요.
선수로 여기 막는 수를 더 두는 게 엄청나게 크고요. 그리고 이거 잡아도 여기 선수 다 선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이제 흑집이 별게 없어요. 아주 기분 백이 잘 된 겁니다. 엄청. 그리고는 또 한 가지는 여기를 두고요. 예.
사관.
이 형태는 뭐죠?
삼,
아, 이제 이런 걸 이제 늦게 보시면 안 되는데, 이제 이거 거의 외우셔야 돼요. 이 형태는.
아,
뭐죠? 이 형태는?
살, 살.
사활. 흑이 더 두면 어떻게 됩니까?
아,
어, 약간 고수님들도 계신데, <laughs> 예.
생각.
패예요, 이거는 딱.
아,
왜냐면은 이 형태는 대표적으로 여기, 여기가 무조건 급수예요. 찝으면 이건 패라고 보시면 돼요. 호구 치는 거는 전에 예전에 공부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아니요.
국칠공.
젖히고 받을 때 치중 가면 이거 죽는다는 거고요. 이 빠져서 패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이 형태는. 그냥 이 형태는 패다 이렇게 아셔야 돼요. 빨리. 예, 그러니까 이 패를 이렇게 하는 수도 백이 하나 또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에서 뭐가 있을까요?
어디를 됐지?
오늘은
일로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싸움이 있는데 이거 수상전이 어떻게 됩니까? 끊으면 이, 이, 이쪽, 그러니까 수상전인데 한번 수상전 수읽기를 한번 하셔갖고 정답을 알아맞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최고 고수로 인정하겠습니다.
한수 빠를 것 같은데.
아, 같은, 같은, 같은 데는 안 됐네니까요. 예, 예.
그리고
땅 치면은 또 이거 다시 칠 거란 말이야.
이렇게 놓으면
다, 다 치고, 정마하면 두수,
이렇게 나보면
백이, 백이 단수 치고 나오면
두수.
예.
잡는 것 같은데.
아, 잡, 잡, 잡아요?
예, 세, 세 점을 다.
예, 예.
이런 건 편지 뭐.
아니야,
잡다고 하시는 분 있고, 예.
이렇게 하면,
흑이 죽었다, 백이 죽었다, 패다. 셋 중에 하나입니다. 야. 음, 세 군데에서 한 군데 찍는 거는 너무 쉬운데. <laughs>
아, 이렇게 되겠지.
네.
흑이 죽은 것 같아요.
네, 보시면은 이거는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수부족입니다. 이거밖에 없고
아, 치는 거.
막고 여기까지 이제 보시고, 예,
밑에서 타버렸죠.
이거
단수 한번 치라고.
예, 여기서 어떻게 해야죠?
일선을 끈답니다.
여기가 이렇게 두터워지면은, 두터워 있으면 이거는 빠져서 죽었어요, 흙이.
어.
왜냐면 여기 못 들어가잖아요. 못 들어가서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가 됩니다. 이거는. 여기 네 수지 않습니까? 못 들어가서 이걸로 죽었어요. 근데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이 수 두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러면 이제 단수를 치고 막느냐, 그냥 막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어떤 게 낫겠습니까?
단수 치고 단수가 선수가
그럼 한번 이, 다시 쉽게 이제 이 모양을 그러면 사활이 어떻게 됩니까? 아, 너무 다 찍기만 하시고. 예.
흑이 흑이 흑이
사활이,
흑이지 흑이지 흑이.
단수 치면 안 되겠다.
백이 빠른, 백, 백이 빠른 것 같은데요.
예?
백이 빠르고 흑이 죽는, 흑,
단수 치지 말고 해야지.
아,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흑이 죽었을까요? 백이 죽었을까요? 패일까요?
지금 백분치잖아요.
백이 죽었어요.
예?
백이 죽었어요.
백이 죽었어요. 어, 어떻게 이걸 백을,
양쪽 젖히면 한 수 늘어나요.
어딜 젖혀요? 지금 여기서? 예?
이래 이쪽하고 양쪽.
여기요?
아니, 아니.
일로요?
네.
단수 치면요?
이게요?
이렇게 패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사활의 급소는 먹이치는 건 좀 손해예요. 붙이는 거예요, 여기.
붙이는 게
붙여서 팹니다. 예. 일로 단수를 치면 여기를 단수 쳐서 패 형태예요. 예. 일로 젖히면 여기를 둬서 패고요. 예, 이거는 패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젖혀져 있으면 이 붙이는 수로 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요,
안 젖히고.
이 단수 치는 게 악수다. 그래서 그냥 막으면 이거는 뭘까요? 사활이.
어디, 아, 그냥 막으면.
예.
음, 백이 자, 백이 이래 아래, 이래 아래.
음.
음,
제가 너무 예, 어려운 문제를 내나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꾸 머리 쓰셔야 돼요. 이렇게 머리 쓰셔야지 바둑이 늡니다. 그냥 멍하게 이렇게 두시면 바둑 절대 안 늡니다. 예. 이런 생각을 자꾸 하셔야 돼요. 이, 이, 이거 못 맞히시면은 오늘 강의 안 끝날 것 같은데. <laughs>
흙이 죽은 것 같은데.
예?
흙이 죽은 것 같은데.
흙이 죽은 것 같다. 예, 틀렸습니다.
백을 치면
패예요, 정답은. 정답은 패인데, 패도 이제 종류가 많거든요. 단패, 약간 늘어진 패, 이런 종류가 많아요. 흑이 이기는 거는 없어요. 흑이 불리한 싸움입니다. 싸움 자체는. 네. 그러니까 이게 쉽게 보시면은 여기에 돌이 백이 두면은 흑이 두 번 더도 안 돼요. 두 번 더도 안 되기 때문에 흑은 무조건 여기를 둬야 돼요, 지금. 예. 여기를 무조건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어, 사활 문제를 푸실 때도 거기, 거기에다 돌 하나 갖다 놓고 두 번 둬도 되는지 안 되는지 생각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여기에 둔 다음에 이거 잡으려고 하는데 두 번 둬도 방법이 없어요. 어떤 수를 둬도 못 잡아요. 두 번 둬도. 그러면 이제 여기 젖히는 게 첫 수입니다. 네, 이 모양이에요. 이거 어떻게 되죠?
즉, 빠지면 연결하고
정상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하나, 둘, 셋, 네 수예요. 정상적으로 들어가면. 그래서 한 수 부족이에요. 정상적으로는. 흑이 죽은 거예요. 근데 유일하게 이제 요, 여기 하나 때문에 늘어진 패예요. 이거는 손 빼도 패예요. 계속. 손 빼도 흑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항상 즐겁게 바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수의 고민은 새해가 되어도 변하지 않지요. 싸우기만 하면 항상 망하는 이 하수의 서름은 이십삼 년에도 영원히 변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최고의 강의, 전투의 모든 것이 출시됐습니다. 총 십오 년의 준비기간, 핵심을 놓치지 않는 스물세 개의 영상 강의, 강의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사백육십 페이지의 교재가 여러분의 답답한 전투 능력을 뻥 뚫어드립니다.
전투의 모든 것은 전투의 오 대 핵심 사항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행마, 요석과 패석, 급소, 강한 돌과 약한 돌의 구별, 이 모든 걸 하나로 묶는 전체 보기 등 다섯 가지 핵심 사항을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전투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공이 오오사에 삼구팔팔로 문의주세요.